임업직불금에 대해 좀 자세히 알아야 할 필요성이 있어서 오늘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너무 그냥 급작스럽게 하다 보니까 좀 잘못 전달된 부분도 있고 해서 제가 한번 워드 작업으로 해서 좀 상세히 말씀드릴까 합니다. 임업직불금 제도가 이제 근거로는 올해 11월 30일 임업직불제법 이게 이제 공포됨에 따라서 임야 대상 농업경영체로 등록된 임야는 임업산림 공익 직접직불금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드디어 시작됐으니까 이제 준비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부지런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공익직접직불제 법률안의 임업직불금 지급 범위는 두 가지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임산물 생산업에 종사하는 임업인에게 임산물 생산업 직접 지불제도를 적용하고요. 두 번째, 육림업에 종사하는 임업인에게는 육림업 직접 직불 제도가 적용됩니다. 예, 이 두 가지 내용이 이제 압축해서 볼 수가 있고, 그러면 임산물 생산업 직접 직불제도란 무엇인가? 요게 이제 상세히 조금 들어가서 보면은 조금 우리가 이해하는 부분이 돼야 할 부분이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그 뭐냐면 두 가지 형태로 또 이것도 나눠집니다. 소규모 인가 직접 직불금제가 있고요. 면적 직접 직불금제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laughs> 우리가 이제 헷갈릴 수가 있는데, 공익직불금 제도라고 해서 올해 처음으로 농사 짓는 사람에게, 벼농사 짓는 사람에게 적용됐던 그 내용인데, 여하튼 임업직불금 제도는 공익직불금 제도 그 내에서 그 범위 법률안 안에서 이게 이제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짚고 넘어갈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시골에서 이제 농사 짓는 소농직불금 제도를 신청하느냐, 면적 직불금, 소농 직불금 제도가 안 되는 사람은 면적 직불금 제도를 신청하면 이제 받는 건데, 요게 아마 준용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지금 정확하게 임산물 생산업 직접 지불제도에서 소규모 인가 직접 직불금은 뭐고 면적 직접 직불금은 어떻게 한다라는 형태가 없는데, 이 저기 저 공익직불제 그 법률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소농직불금 제도를 요건을 적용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보여진다는 거죠. 제가 드리는 것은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소농직불금제는 4,000평방미터 이하, 4,000평방미터면은 1,000평방미터가 약 한 그 303평이니까 약 한 1210평 정도 되겠네요. 1210평에서 조금 떨어지겠지만 1210평 정도 되는 그 소농인들에게는 어떻게 되냐면 120만 원 기본적으로 지급됩니다. 딱. 근데 그 조건이 있습니다. 농촌에서 3년 거주할 것, 농업 경영체 0.1헥타르 이상, 아니 0.2헥타르에서 3년 이상 영농할 거니까 0.1헥타르가 그 300평 정도 되잖아요. 그걸 3년 이상 영농 종사를 해야 될 것. 그 다음에 3년 연속 직불금 수령을 했을 때, 또 농업소득이 3천만 원 이하일 경우, 그 다음에 그 농가를 구성한 인원들의 총소득이 4천만 원 이하일 경우, 그 다음에 이제 농업에서 축산업 종사하는 사람은 5천만 원 이하일 경우, 또 시설 재배자, 뭐 시설 재배자 많지 않습니까? 뭐 딸기 재배한다, 상추 재배한다, 뭐 요즘 고추도 그냥 시설 재배로 많이 하는 사람 있으니까 고추 재배한다, 뭐 이런 것이 3,800만 원 이하일 것, 뭐 이런 사람들에게 소농직불금으로 적용을 받아서 일률적으로 120만 원이 지급됩니다. 그러니까 4,000평방미터 이하라고 하면은 이제 여기 0.1헥타르니까 0.1, 300평, 200평은 안 되고 300평, 뭐 이 정도에서 400평, 뭐 이 정도 4,000평방미터 이하인 사람은 자기가 소농직불금을 선택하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근데 나는 여기 농촌 거주도 없어요. 그 다음에 0.1헥타르가 4,000평방미터 같은 경우는 1,200평이니까 조금 더 이제 확대가 되지만은 또 3년 동안 직불금 수령도 안 했어요. 올해서부터 나는 이제 직불금 수령에 들어가야 할 것 같아요. 뭐 농업소득이, 예? 저기 3천만 원 넘어요. 그러나 3,800원 이하예요. 이럴 때는 이제 면적 직불금으로 신청해 받아줬는데요. 면적 직불금은 4,000평방미터 이상일 경우 60만 원에서 80만 원 정도가 지급이 됐어요. 그러니까 소농직불금 제도가 유리했다는 거죠. 과연 이것이 임산물 생산업 직접 직불제도에 소규모 인가 직접 직불금이 명시가 돼 있고 면적 직접 직불금이 있는데 과연 이 공익직불제에서 했던 것을 준용할 것인가, 이것은 조금 더 우리가 지켜봐야 할 사항이지 않는가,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준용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공익직불제 법률 안에서 통과했기 때문에 요 기준으로 보면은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가지 형태라고 했잖아요. 육림업 직접 직불제도는 무엇인가? 예, 산림경영 계획 인가를 받아야겠죠. 그 산지 중에서 임업경영체에 등록된 산지를 대상으로 지급합니다. 그리고 이 나무를 이제 가꾸기 때문에 임목 등기가 되어 있는 산지여야만 된다. 이게 육림업 직접 직불 제도다. 그러니까 두 가지 형태를 했잖아요. 임산물 생산업 직접 지불 제도하고 육림업 직접 지불 제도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육림업은 이렇게 이제 산림경영 계획인가를 맡아야 되고, 산림청에 가서 지자체 산림조합에 가서 산림경영계획서를 작성한 다음, 그 다음에 지자체 내면은 산림경영계획인가가 나오잖아요. 예, 그걸 한 다음에 산림청에 임업경영체 등록을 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육림업 직접지불 제도가 적용이 받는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공익직접지불제도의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공익직접지불제도에서 이런 것은 안 된다라고 하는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국립하고 공유림. 국립이나 공유림도 임차를 해서 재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건 안 되고요. 농업액, 종합금융 금액이 많은 임업인. 농업인인데 종합소득 금액이 많은 임업. 이것도 정확하게는 얼마의 소득이 있는가. 이것이 책정되어 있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예를 들면은 종합소득 금액이 자영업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인가요? 2천만 원 이하인 사람만이 아마 그 요쪽에 이제 공익직불제 소농직불금 제도에서 면적직불금으로 자기가 신청할 수 있는 관계 있는데, 요것이 준용된다라고 봤을 때 내용을 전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종합소득 금액이 얼마냐? 내가 근로소득 생활자다. 그럼 지금 현재도 근로소득 생활자 3,800만 원이면은 그 농업 그 직불금 제도를 신청 못 하잖아요. 그런 금액에 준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 산지 전용 신고지는 제외가 됩니다. 그러나 단 이제 산지 일시 사용 신고지, 작업로라든가 임업경영관리사, 창고 등등은 지급된다라는 거예요. 그 예로 이렇게 보면은 제가 하나 이번에 신고 받으면서 이 내용 저번에도 여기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요 내용에 보면은 여기 이제 공모가 실질적으로 3570평인데 자경은 3570으로 나왔잖아요. 여기에 자경. 그 다음에 실제 경영도 3570이잖아요. 여기에는 제가 그 임도를 냈거든요. 아마 임도를 낸 것도 3m 폭으로 한 200m 정도, 토탈 길이로 봐서 200m면은 600평방미터 정도가 그 작업로였거든요. 근데 작업로 그런 걸 인정을 해줬다라는 거죠. 전부 다 그 공익직접지불 제도에 토탈 면적으로 잡아줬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산지 일시 사용 신고, 작업로는 산지 일시 사용 신고서에 의해서 이제 내는 거잖아요. 작업로, 임업경영관리사, 창고 등등은. 그러나 이렇게 다 그 직접지불 제도에는 예외로 이렇게 잡아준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급받기 위한 공통조건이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할 그런 사항들이 아니냐. 농업경영체로 옛날에 됐다 했잖아요. 1919년 3월 30일까지 농업경영체로 되어 있다가니 그 이후로 임업경영체 등록으로 19년 4월 1일서부터 내년 9월 30일 기간 중에 등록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그 2019년 4월 1일 이전에 농업경영체로 임업경영을 하겠다라고 등록된 사람들은 다시 이쪽으로 바꿔놓아야 된다는 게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농업직불금, 공익직불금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매년 4월 달에 그 면소재지에다 전부 다 신고를 하잖아요. 매번 가서 작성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변경사항이 있나 없나? 그랬듯이 예전에 했던 사람들도 임업경영체로 신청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 예를 들어서 내가 산에다가니 도라지를 심는다 해요. 도라지는 2년이나 3년에 다 캐잖아요. 지금 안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예전에 해놨으니까 되겠지라는 그런 아니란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임업경영체 등록을 해서 등재를 해놓아야 된다라는 게요. 그래야 받을 수 있다는 게요. 그냥 그리고 예전에 내가 그 산에 뭐 그 임업경영 등록, 저기 농업경영 등록체로 호두를 심은 거로 돼 있어. 근데 지금 벼 있을 수도 있잖아요. 배내뿌릴 수도 있잖아요. 호두가 재배가 생산을 잘 안 돼서 그런 사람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새롭게 등재를 하라는 게요. 그래야 받을 수 있다는 게 지급받기 위한 공통 조건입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산림 공익적 기능 중진교육 이수라고 되어 있는데 아마 곧 어떤 교육을 받으라라고 이제 중진교육 이 내용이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은 찾아봐도 없네요. 하여튼 교육은 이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농약 화학비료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서 사용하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 기준을 좀 넘어서면 이제 그 공통 조건에서 빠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내가 하고 있더라도 잘 이제 그 알아야 할 사항이 있어요. 임업경영체 등록 기준 대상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상은 임업 및 산촌진흥 촉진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2 이 수실류 밤, 잣은 제외입니다. 밤, 잣은 제외인데 그 밑에 몇 평방미터, 몇 제곱미터 이상 하면은 가능하게끔 해놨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약초류, 약용류, 수목부산물류, 관상산림식물류, 분재는 제외다. 분재도 어느 정도 하면은 인정을 해줍니다. 그 밖에 임산물, 그러니까 1000제곱미터, 그 농업도, 그 공익직불제도 벼농사를 1000제곱미터 이상인 사람에게 지급을 해줬잖아요. 그죠? 예. 뭐 999제곱미터, 공익직불제에서 농사를 진다 하더라도 안 됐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1000제곱미터 이상인 사람에게 해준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두 번째, 임업 및 산촌진흥 촉진법인데 어떻게 이렇게 넘어갔네. 오더를 잘못 쳤네요. 촉진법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2 버섯류, 삼나물류, 분재류는, 예, 여기 분재 나왔잖아요. 여기 분재 제외라고 돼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 분재 300제곱미터 이런 거 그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밤나무, 여기 밤나무하고 잣나무는 제외라고 했잖아요. 여기 밤나무하고 잣나무는 제외라고 했는데 밤나무 5000제곱미터 이상 가능하고요. 잣나무 10,000제곱미터 이상 가능하고요. 표고자목 20제곱미터는 세제곱이 아니라 20제곱미터로, 근데 잘못 기재한 것 같아요. 20제곱미터는 7평 이상 이렇게 해놓으면 가능합니다. 저도 이제 6그룹 해서 한 80목 정도 해놨다는 게 가능하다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표고 자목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7평 정도 해놓으면 산림용 종자 묘목 생산자, 산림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16조 제1항 및 같은 법 시행령 제12조에 따라 제12조 제1항에 따라 등록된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1에서 6번까지 외의 목표 및 초본식물 3만 제곱미터 이상. 뭐 거의 다 들어갔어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지원 대상 품목에 이제 볼게요. 아, 이게 깨진 부분이 거기에 있네. 예, 수실류. 수실류는 밤, 잣, 감, 호두, 대추, 은행, 도토리, 개암, 머루, 다래, 복분자, 딸기, 산딸기, 석류, 돌배 다 되잖아요. 수실류 이런 종류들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아이고, 예, 수실류 종류 다 들어간다. 버섯류, 표고, 송이, 목이, 석이, 능이, 쌀이, 꽃송이, 버섯, 복령, 산나물류, 더덕, 고사리, 도라지, 취나물, 참나물, 두릅, 원추리, 산마늘, 고려엉겅퀴, 고려엉겅퀴가 곤드레라고 하나 봐요. 고비, 어수리, 눈개승마, 눈개승마를 산나물이라고 하는군요. 그 다음에 약초류는 삼지구엽초, 삼주, 참죽, 참쑥, 시호, 작약, 참마, 산양삼, 결명자, 구절초, 약모밀, 당귀, 천궁, 하수오, 감초, 독활, 잔대, 백운풀, 마. 그 다음에 약용류는 오미자, 오갈피나무, 산수유, 구기자, 두충, 헛개차나무, 옴나무, 참죽, 삼초피나무, 옷, 골담초, 산겨름나무, 산사, 느릅, 황칠, 꾸지뽕, 마가목, 항상나무, 목단. 수목부산물류는 수액, 나뭇잎, 나뭇가지, 나무껍질, 나무뿌리, 나무순 등 나무, 대나무류를 포함해서 나오는 모든 부산물, 관광산림식물류, 야생화, 자생란, 조경수, 분재, 잔디, 이끼류. 오늘 여덟 번째, 그 밖의 임산물, 이 품목 외에 산지자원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2조, 제7, 2조면 7항이죠. 이거 이렇게 제가 확인을 않고 갔더니 제2조 7항에 따른 임산물로서 목재 제품을 포함한다. 왜? 요것은 제하고 토석을 제한 품목이 해당된다. 이게 이제 지원 대상 품목이죠. 뭐 거의 다 들어갔죠. 이 78개 품목이라는 게요. <clears throat> 지원 대상 품목이 78개니까 산에서 뭐 재배하고 뭐 키우고 하는 것은 거의 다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록 방법. 이것도 글씨가 어째? 예. 주민등록 주소지 기준 지방산림청 혹은 국유림관리소를 직접 방문 또는 문서 24나 우편 팩스 이걸 이용해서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등록 절차, 신청서 접수를 하죠. 시스템 등록을 한 다음에 신청서를 받은 다음에 이제 자체 내에서 산림청에서 시스템 등록 하나 봐요. 그 다음에 현장 조사를 방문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이제 정말 심어져 있는지. 근데 현장 조사할 때 내가 더덕 심어져 있다, 내가 도라지 심어져 있다. 지금 겨울철 같은 때는 그 이파리가 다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와도 안 돼요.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은 안 되고 5월달 정도 새순이 나왔을 때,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 식물류 같은 경우는 새순이 나왔을 때 그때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새싹이 나와가지고 보야, 아, 여기 도라지구나, 도라지 이제 심었구나 라고 해서 등재되지, 지금과 같이 겨울에 그냥 낙이 다 떨어지고 뭐 찾기 힘든데 나오지도 않아요. 5월달에 나옵니다. 그런 것은 참조해서 현장 조사를 요청하고요. 그 다음에 경영체 등록 확인서 발급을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용지가 이제 처음부터 전부 다 와요. 확인서가 이제 딱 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농업경영체 등록 신청서 임업정보 농업인용 해가지고 쭉 나오고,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임야 및 임업경영, 임야 및 임업경영에 대해서 이렇게 당신이 신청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저기 해당 사항이 된다라는 그게 옵니다. 자, 현장 조사 시 실경영 미확인의 경우 경영체 등록 불허다. 그렇죠. 뭐 경영이 돼 있어요. 나 여기 뭐 도라지, 그러니까 도라지 얘가 그래요. 도라지 심었다고 하는데 도라지가 지금 겨울철에 가서 찾을 수가 있나요? 그 사람들 일일이 캐가면서 그거 볼 수 없는 거니까 그렇게 되고, 또 경영 뭐 예전에 하고 있을 때 했는데 지금 안 는데도 해주지는 것도 아니고, 현장 조사할 때는 항상 거기 이제 신청서 접수할 때 현장 조사 시 참관하고 싶다라는 말 표현을 하라고 했잖아요. 왜냐면 말 표현을 하지 않으면은 거기다 메모를 안 해놓으면은 조사원이 그냥 와서 자기네들이 이렇게 보고 가는데 많이 빠뜨려요. 저 같은 경우도 약 한 3,000평방미터, 한 1,000평 정도를 빠뜨렸더라고요. 그 위에 쭉 심어놨는데 워낙 묘목이 작하다 보니까 그걸 빼고 갔더라고요. 그래서 4월 달에 다시 또 식재한 다음에 재신청, 추가 신청 하면 되니까 그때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요건 같아요.
예, 임업 및 경영체 등록이 19년 4월 1일부터 22년 9월 30일 기간 중에 등록한 사람에 한해서 해준다. 그러니까 내가 2017년도에 나는 임업경영체 등록을 했다. 나오겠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다시 내년 9월 30일까지 신청하시라는 것과 또한 공익적 기능 증진 교육 이수하자는 걸까? 이게 가장 이제 그 직불제, 직불금, 공익직불금을 받을 수 있는 가장 급한 급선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요. 그렇게 좀 미흡하게 그냥 자료 준비 없이 덜렁덜렁 그냥 신문 한 조각 놓고서 설명해 드려서 미안하고요. 이 내용이면은 뭐 충분히 이해했으리라 봐요. 네. 마치겠습니다.